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난 뚱이 언니.
난 뚱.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프랑스 여행 이후로 힘들고 지쳐가지고 좀 이제 영상을 찍어볼까 하니 코로나 걸리고 코로나 격리 해제돼서 찍어볼까 하니 제가 또 걸리고 네, 릴레이 코로나를 겪었던 이천이십이 년도였습니다. 그리고 새해 맞이하여서 새로운 카메라로 찍어보려고 했건만 <laughs> 에스디 카드를 깜빡하여가지고 지금 일단 핸드폰으로 촬영 중입니다.
근데 지금 말투 되게 엄청 어색한 말투 아니야?
너무 오래간만에 해서 그러잖아. 그리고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이 들어서 오래간만에 또 영화 한 편을 보러 가는데 그 영화는 아바타 투.
쓰리야.
투 아니야?
쓰리 아니야? 왜 아바타 쓰리야.
또 시작부터 지금 또 투. 아바타가 벌써 세 개 나왔다고?
응.
빨리 찾아. 뭐야. 그리고 저희가 원래 영화를 보러 갈 때마다 그 햄버거를 먹었었어요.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맥도날드에서. 아, 팔 아파. 아바타 투지?
아, 어. 두, 이게 물의 길이야? 이번에 나온 게?
투라고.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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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년 십이월에 나온대. 미안.
아, 진짜. 아는 척 쩔어. 그래서 이렇게 아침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만나이 도입하니까 나이 안 먹으셨죠?
안 되겠다. 꺼야겠다.
아, 좀 잘 좀 해봐. 맥도날드 상하이 버거를 샀습니다. 영화 시작 오십 분, 지금 오십 분.
어차피 십 분 뒤에 시작하잖아.
그러겠지?
그렇지.
아, 여기 영화관 진짜 오래간만이야. 여기는 우리가 맨날 가는 그 중계 씨지브이가 아니고요. 그 옆에 하계. 우리 하계 한 거 맞지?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그 중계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잖아요. 여기는 내려와야 돼요. 지금 딱 문을 여는 순간 팝콘 냄새 미쳤다. 아휴. 화장실 안 가?
나 안 가도 될 것 같아.
진짜? 나 갔다 올게. 사고 있어.
뭐?
아니, 나 카드 없어.
아, 준다고.
뭐 마실 건데? 메리체리 콜라가 뭐야? 체리콕인가 봐.
그런 거 같아.
뭐 마실 거야? 빨리 말해. 사이다 먹는다.
우리 어디야? 방은?
봐야 돼. 아바타 여기 적혀있네. 아니, 안 먹어. 뭐 이렇게 뭘 자꾸 먹으려고 그래. 제로로. 양심상 제로로. 포인트 적립. 나 있지? 아, 바코드 있어야 되나? 씨. 그럼 안 하죠. 카드 결제? 카드. 이거 어른들은 어떻게, 어떻게 주문을 할까? 키오스크로 다 바뀌어가지고 너무 헷갈리지 않나요? 물에 컵 콤보. 물에 컵. 음. 오, 초코, 초코 맛.
혹시 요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영화 관람하시나요? 영화 티켓 보여주시면 입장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맞아요. 잠시만요. 여기요.
이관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이관. 바로 들어가면 된대.
가자.
언니, 잠깐만, 빨대. 뚜껑 열어 먹을래? 아, 화장실 갔다 올 걸 그랬나?
또.
갔다 올게, 그냥. 미안.
음.
보고 올게요.
짜잔. 초코 팝콘 먹어볼게요.
내가 안 그래도 아까 초코 팝콘이 있어라고 했더니 화장실 갔다 왔대, 언니가.
여러분, 저희 아바타 보고 나왔거든요.
그 그래픽이 너무 멋져.
어, 대박이야.
진짜 대박.
완전 막, 막, 아, 막 이러면서.
나는, 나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
언니가 분명히 그림을 또 그리겠다, 이런 생각하고.
아니, 아니야. 그림이 아니, 그림이라기보다. 그래, 우리 아들내미는 저런 아바타 같은 아이다.
응.
말이 통하지 않는 아이다. 나는 <laughs> 좀 더 부드럽게 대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걸 <laughs> 느꼈지.
꼬리 연기, 연결.
꼬리를 연결해서 우리가 <laughs> 교감할 필요가 있어.
케이, 케이. 음, 진짜 맛있어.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아씨 너무 맛있어가지고 초코 이거 보여주려고. 이거 꼭 사세요. 초코 덕후들은.
시그니처 초콜릿 팝콘. 약간 다크 초코.
어어어 여기가 어, 짜자. 장난 아니야. 이거 꼭 드세요. 꼭! 꼭!
이거 무슨 다른 맛도 있던데? 막.
필요 없어. <laughs> 다크. 다크 초코. 최고, 최고.
음.
그냥 아바타 꼭 보세요. 저희는 그 속이 미식미식거려갖고 그냥 투디 봤거든? 나는 포디나 쓰리디 보기 힘들 것 같아.
어, 맞아, 나도.
근데 이번에 그 아바타 포디 막 보면서 중간에 나와가지고 쉬는 사람들 꽤 있었대.
응. 딱 엄청 너무.
이번에 막 그 물 냄새가 되게 많이 나는 거였대.
음.
그 말을 이해를 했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 밥을 먹자고?
네.
방금, 방금 티, 뭐야, 티비랜다. 영화 보면서 햄버거 먹었잖아. 근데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가, 이마트 가서 밥 먹을래 해서 뭐?
아침이었고.
어, 진짜 웃기네.
아니 나는 이제 수업을 해야 되잖아. 네 시에.
이마트에 그 고로케 집 있잖아.
돈가스 먹고 싶은데.
앞 일 층에 고로케 집.
어.
거기에 고로케 내 계란 완숙 아니 반숙 들어가 있는 고로케 있더라고.
계란빵인가?
아니야. 계란 아씨 이따 한번 먹어볼까 봐.
아니 근데 여러분 나 진짜 배가 고픈 게 아니고 배가 고파질 걸 염려해서 먹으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이해 못해? 이거 이해 못하면 안 되지.
아까 우리 열 시 오십 분에 먹었어. 그럼 열한 시에 먹은 거잖아. 근데 지금 두 시 십삼 분이야.
아 애매하잖아.
그러면 그니까 뭘
돈가스를 하나 먹고 싶어.
먹어 그러면 먹자. 아 맛있게.
오늘 수영도 안 하고 우리 진짜.
어. 뭐야?
와 이거 진짜 뭐지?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왜 이제 알았지?
이제 나왔겠지.
이제 나왔나? 음.
이게 뭐가 뭐 다른 맛이 있더라고 근데.
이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티라미수처럼 위에 이렇게.
응, 약간 벨벳 같은 그런 초코 가루. 뭔 말인지 이해했죠?
아니, 누가 만들었지? 상 줘야 돼.
이제 다시 입이 풀린 것 같아. <laughs> 아까 참.
입이 언제 안 풀렸는데?
네가 자꾸 어색하다 그랬잖아.
아, 말하는 게 먹는 거 얘기하고 있다 갑자기 풀렸다면 어떡해. 어, 요새는 저 노란색 저거 노란 차 운전면허 저거 있네?
아, 에스디 카드도 한번 봐야겠다, 저거. 응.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였어, 베뉴 방금.
어, 저거, 저거?
어어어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저거 단종됐다 그러지 않았나?
단종된 차로 연습을 시키면 어떡해?
아니, 나왔다가 이제 인기가 없어서 들어간 거지.
그래서 싸게 팔았나 보다.
이, <laughs> 그또 일이 그렇게 전개가 된다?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단종됐으니까 물건 빨리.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소문이 그거 단종돼가지고 <laughs> 그거 싸게 팔았대. 운전면허 학원에다가
여러분, 그, 그 그냥 우리 그냥 개인 생각.
그거 다 팔았대.
아, 너무 멋지다, 아바타.
아바타 근데 그래픽 개쩔어. 하나도 그 합, 합, 합성 합성이 아니고 뭐더라?
아, 몰라. 나도 거기 살고 싶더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바닷속에. 그래, 그거 이렇게 점 해가지고 그거 하는 거. 우리의 뉴캠이에요. 에스디 카드 없어갖고 사러 왔음. 안 들어가.
뭐야?
이 방향 아니야?
반대로 넣어봐 그러면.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됐잖아.
근데
안 되면 되게 해야지. 꾹 눌러. 어, 이 지 혼자 막 돌아가더라니까? 여기서 셀피 화면으로 바꿔야 돼.
이거를 세 번 누르면 될걸? 뒤에 거? 아니, 이거 뒤에 거를 세 번.
Oh my.
야야야.
밑으로 내려봐. 카메라 뒤로 이렇게. 아니, 이, 이거를, 이걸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내려와.
아하. 어, 너무 좋다.
Hi.
안녕, 여러분.
Hi.
새 걸로. 어, 너무 좋은데?
잠깐만, 언니 손가락 치워봐. 아이, 진짜.
나도 등록했어. 넌 돼 있지?
응, 나도, 아, 난 안경 끼고 했었는데. 찍어놨어.
대박이네.